안녕하십니까, 롯데마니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 팔 일 일요일 롯데 대 SSG 부산 사직구장 경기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롯데 반즈가 오늘 선발 출격을 했습니다. 오늘 반즈가 사 이닝 육 실점 사 자책을 하면서 시즌 오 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. 오늘 반즈는 어, 사 이닝 동안에 팔 피안타에 사 사구 하나, 그 다음에 탈삼진 두 개를 잡았습니다. 오늘 반즈가 최고 구속이 백사십오, 어, 평균 구속은 백사십이에서 백사십삼 나오면서 한 일, 이 킬로미터 정도 적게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 뭐 반즈 같은 경우는 뭐 컨디션이 그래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. 오늘 뭐 컨디션도 좋지 않았지만 수비수들도 도움을 너무 안 줬습니다. 뭐 손호영부터 해서 고승민, 뭐 반즈도 뭐 조금 실책성, 어찌됐든 실책은 롯데가 두 개밖에 안 되지만 어, 기록되지 않은 실책 있잖아요. 이런 게 나오면서 아까 뭐 손호영이가 뒤로 빠뜨렸는데 또 전준우가 또 놓치면서 타자주자가 이 루까지 가버리고, 그러니까 뭐 컨디션도 안 좋아 죽겠는데 수비수 도움을 못 받아버리니까 답이 없죠. 솔직히 말해가지고 답이 없는데, 오늘 뭐 반즈가 사 이닝 던지가지고 사 이닝까지 칠십육 개를 던졌는데, 아, 좀 더 갔으면 했는데 뭐, 뭐 때문에 바꿨는지 모르겠습니다. 뭐, 뭐 컨디션이, 컨디션 때문에 바꾼 건지 안 그러면 부상이 있어서 바꾼 건지. 그래도 선발 같은 경우는 좀 더 던지게 해가지고 중간 계투진들을, 뭐 중간 계투진들은 좀 많이 올라오잖아요. 그만큼 또 선발이 이닝을 더 갈 수 있게, 뭐 투구수가 칠십육 개면 한 일 이닝을 더 충분히 던질 수가 있는데 교체를 해버리더라고. 그래가지고 뭐 반즈가 내려갔는데 어찌됐든 뭐, 뭐 잘 던져줄 때도 있고 못 던질 때도 있는데, 어찌됐든 뭐 컨디션이 안 좋더라도 좀 막아 나가는 게 에이스의 모습입니다. 어찌됐든 뭐 컨디션 안 좋을 때 수비수 도움까지 안 받아, 못 받으면 답은 없죠. 솔직히 말해가지고 오늘 뭐 홈런도 맞고 했는데, 어찌됐든 뭐 홈런을 맞는 거는 공격적 피치가 홈런 맞는 거는 저는 뭐 그렇게, 어, 이야기를 잘 안 합니다. 뭐 그거는 뭐 어쩌다고, 어찌됐든 제가 눈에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가운데 잡아 넣어가지고 홈런 안타 맞을 확률이 낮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뭐 통계도 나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공격적인 피칭을 하라는 겁니다. 하여튼 오늘 뭐 반즈 패전 투수는 됐지만 오늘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. 오늘은 롯데가 육 대 십일로 패하면서 이제 오 강의 길이 좀 멀어지고 있는데, 그래도 지금 오 위하고 네 게임입니다. 네 게임인데, 아, 참 이겨, 이겨야 되는 경기를 못 잡으니까 참 안타깝습니다. 하여튼 뭐 오늘 뭐 반즈가 내려가고 진승현, 뭐 한현희, 뭐 김광현, 박준우 이렇게 투수가 쭈르륵 올라왔는데 뭐 한현희 같은 경우도 너무 많이 올라옵니다. 어찌됐든 한현희 같은 경우는 롱으로 길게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질끔 던지고 또 내일 질끔 던지고 이러니까 참 선수들이 죽어나죠. 솔직히 말해가지고. 안 그렇습니까? 일을 하더라도요 그냥 밤샘 일을 하고 하루 쉬는 게 낫잖아요. 그냥 매일 아홉 시, 열 시까지 매일 하는 것보다 술도 똑같잖아요. 매일 먹는 것보다 한 번 많이 먹고 쉬면 됩니다. 뭐 술 먹는 거에 다 안 좋지만 그래도 먹을 것 같으면 한 방에 먹고 간 회복될 때까지 기다려가지고 기다려주는 게 훨 낫잖아요. 근데 뭐 롯데 중간계 투진들은 뭐 지금 매스컴에 뭐 두산 팬들은 뭐 이승엽 감독 경질하라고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언론에서 많이 떠들고 있습니다. 뭐 지금 우리 한국 프로야구의 감독들이 이승엽만 중간계투진을 혹사시킵니까? 아니잖아요. 롯데는 뭐 롯데는 전미는 벌써 시즌 아웃 됐습니다. 그런 거는 이야기 안 하고 참 진짜 한심합니다. 한심해. 그냥 한 명 몰아 죽이는 겁니다. 그냥 다 잘못해도 있잖아요. 그냥 한 명만 몰아 죽이면 된다 이겁니까? 나는 그런 거 보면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. 뭐 롯데는 혹사 안 시킵니까 지금? 혹사 더럽게 많이 시키고 있는데. 하여튼 뭐 오늘 롯데가 지면서 참 중요한 경기였는데 어저께도 이길 수 있는 경기 못 이기고 맞잖아요. 오늘도 놓쳐버리고 참 안타깝습니다. 하여튼 뭐 아직까지 그래도 오 위하고는 네 게임 차인데 저는 뭐 시즌 초부터 이야기 드렸죠. 이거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런 경기 운영 가지고요 오 강 못 올라갑니다. 올라갈 확률 거의 없습니다. 제가 시즌 초부터 이야기했는데 뭐 제 이야기를 뭐 안 믿, 안 믿던데 하여튼 뭐 어떻게 될지는 또 뭐 올라갈 수 가능성은 있죠. 당연히 모든 일에는 가능성은 있습니다. 확률이 낮아서 그렇지. 여러분들 로또 사시지요. 로또도 일 등 걸릴 가능성이 있잖아요. 확률이 엄청 떨어져서 그렇지. 그거하고 똑같은 이야기입니다. 롯데가 오 강 갈 수 있습니다. 가능성은 당연히 있죠. 확률이 낮아서 그런 거지 뭐. 참 뭐 매스컴에서 그런 이야기 하고 이러면 참 안타깝습니다. 하여튼 뭐 오늘 롯데가 어, 육 대 십일로 패하면서 참 오 강의 꿈이 점점 멀어지고 있는데 뭐 이제 내일 쉬고 화요일부터는 또 서울로 올라갑니다. 서울 잠실구장에서 엘지하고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삼 연식 하는 게 아닙니다. 잔여 경기 일정 하는 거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 돌아다니면서 하는데 하여튼 뭐 엘지전 좀 잘해가지고 롯데가 이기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에 매일 이야기하는 윤학길 선수 등번 이십구 번, 임석 선수 등번 이십 번 꼭 언급을 시켜주십시오. 윤학길 하면 롯데 팬이라면 다 떠올리셔야 된다. 백원투. 최동원 하면 한국 시리즈 사선 기억하잖아요. 윤학길 하면 백원투 기억해야죠. 그거는 롯데 팬이라면 기억해야 됩니다. 근데 요즘 사람들은 롯데 윤학균 아는 사람도 있죠. 모르는 사람 더 있을 겁니다. 뭐 있지만 또 아는 사람들 중에서도 뭐 윤학균 어떤 성적을 냈는지 이런 것도 잘 모를 겁니다. 잘 안 내주니까. 롯데에서 이렇게 홀대를 하는데 뭐 안 그렇습니까? 이런 대기록을 세우고 통산 성적도 좋은데 이런 선수 영구결번 안 해주는데 뭐 팬들이야 뭐 오죽 뭐 많이 알고 있겠습니까? 하여튼 뭐 이 윤학균 선수는 정말 롯데에 정말 큰 헌신을 한 투수입니다. 이런 선수는요, 영구결번 해줘야죠. 당연히. 맞잖아요. 못 했는데 해달라는 거 아니잖아요. 잘했기 때문에 해달라는 겁니다. 그리고 임수혁 선수 같은 경우는 경기하다 쓰러져 가지고 십 년을 내사 상태로 병원에서 투병 생활하다 돌아가신 분입니다. 이런 선수 예우 안 해주면요, 어떤 선수 예우해 줄 겁니까? 해줄 선수 없습니다. 맞잖아요. 팀을 위해서 경기를 하다가 쓰러져 가지고 바로 돌아가신 분도 십 년을 병원에서 내사 상태로 투병 생활하다 돌아가신 분인데 가족들 얼마나 고생했습니까? 롯데 구단이 이 깊이 들어가면 이야기가 길어지는데 하여튼 뭐 나중에 소통 라이브 들어와가지고 한번 물어보세요. 그러면 그때 가르쳐 드릴게요. 여기는 경기 분석하는 데라서 제가 뭐 길게는 안 하겠지만 정말 홀대 많이 했습니다. 임수혁 선수한테. 정말 롯데 구단 너무 정말 인간 아닙니다. 진짜. 내가 봤을 때는. 하여튼 뭐 제가 어, 롯데 구단의 두 선수 영구결번 해줄 때까지 경기 분석이나 이렇게 소통 라이브 방송에서 계속 언급할 테니까 롯데 구단에서는 좀 빠른 시일 내에 두 선수 영구결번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롯데 대 에스에스지 부산 사직구장 경기 롯데가 에스에스지한테 육 대 십일로 패하면서 오 강이 조금씩 멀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